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건강 습관, 쉽다 건강입니다. 누구한테나 인생 최대의 고민인 두껍고 출렁이는 뱃살. 젊어서도 나이가 들어서도 여지없이 하는 고민 중 하나이지만 유독 나이가 들며 두꺼워지는 뱃살은 쉽게 빠지지도 않아 일생일대의 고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제인 갱년기에도 뱃살은 예외가 없죠. 갱년기에 접어들게 되면 지방 분해가 원활하지 않아 복부에 내장지방이 붙기 쉬워지는데요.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뱃살, 똥배입니다. 뱃살은 미관상으로도 보기 좋지 않을 뿐더러 건강에도 좋지 않다는 사실을 우리는 익히 알고 있습니다. 복부에 내장지방이 쌓여 복부 비만이 되는데 내장지방은 체내에 염증 반응을 일으켜 고혈압, 당뇨, 이상지질혈증을 유발하는데요. 특히 심혈관 질환에 치명적이에요. 그리고 암 발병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물론 갱년기 여성의 피로감, 우울감 역시 악화시켜 노화 진행 속도도 빨라지게 돼요. 우리가 가볍게 생각했던 뱃살을 적극적으로 관리하지 않으면 생각보다 더 큰 불이익을 가져다 줍니다. 그렇다면 갱년기 뱃살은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까요? 뱃살을 집중적으로 관리하려면 유산소 운동보다는 근력 운동이 효과적이에요. 우리는 일상에서 움직이며 유산소 운동은 비교적 대체할 수 있지만 근력 운동은 시간을 따로 내서 해주어야 합니다. 건강한 갱년기를 보내려면 꾸준한 근력 운동과 동시에 균형 있는 식단, 생활 습관도 정말 중요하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오늘 쉽다 건강에서는 똥배, 뱃살을 집중적으로 관리하는 쉽고 효율적인 운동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매일매일 이 영상을 보고 따라하셔서 꾸준한 운동 습관을 만드시고 집에서 쉽게 납작한 복부와 건강도 지켜보세요. 첫 번째 동작은 one leg circle입니다. 천장에 다리를 길게 뻗어 원을 그리는 간단한 동작이지만 복부와 고관절 근육이 복부의 힘으로 버티면서 다리가 움직이는 운동으로 아랫뱃살에 효과적인 고강도 복부 운동인데요. 복근 강화에 좋을 뿐만 아니라 고관절의 가동성을 증진시켜 통증 예방 및 강화에 좋고 척추와 골반의 이동까지 막아주는 운동이에요. 천장을 보고 누워 시작할게요. 두 손은 엉덩이쯤에 놓아주고 손바닥은 바닥을 향하도록 합니다. 머리부터 꼬리뼈까지 바닥에 고정해 주시고요. 복부에 긴장을 주면서 다리를 천장 방향으로 길게 뻗어줍니다. 이때 발끝과 고관절은 같은 선상에 위치해야 해요. 반대다리는 단단하게 바닥에 고정시켜 몸이 흔들리지 않도록 합니다. 천천히 숨을 내쉬며 올린 다리로 안에서 바깥쪽 방향으로 반원을 그려주세요. 다시 천천히 숨을 마시며 다리를 끌어올려 주어 원을 완성합니다. 발끝으로 원을 그리는 게 아닌 복부의 힘으로 원을 그려주셔야 해요. 원을 그릴 때 골반의 바깥쪽이 떨어지지 않도록 신경 쓰시고요. 원의 크기가 커질수록 더 많은 힘이 필요하기 때문에 운동 효과가 높아지는데요. 가능하시다면 점점 원의 크기를 늘려주셔도 돼요. 등 아래가 바닥에 닿기 힘들어 골반이 들린다거나 다리를 펴기 힘들다면 반대다리는 살짝 접어주고 올린 다리는 가능한 범위만큼 작은 원부터 그리세요. 안에서 바깥쪽 방향으로 5회 그려주시고요. 바로 이어서 바깥쪽에서 안쪽 방향으로도 5회 원을 그려주세요.
반대다리도 같은 방법으로 동작해주세요. 10회씩 3세트 진행하세요. 다음 운동 동작 100 소개해드릴게요. 보통 필라테스 기구인 reformer로 하는 필라테스의 대표적인 복근 운동이지만 맨몸으로 바닥에서 해도 되기 때문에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이에요. 운동하는 동안 총 100번 호흡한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으로 빠르게 움직여 몸에 열을 올려주는 동작인데요. 짧은 스타카토식 호흡을 하면서 상체와 하체를 공중으로 들어 올린 상태로 팔을 위아래로 빠르게 펌프질하여 진행합니다. 전신에 힘이 골고루 들어가는데 복부 근육을 집중적으로 자극해주어 효과적으로 뱃살 제거해주는 자세예요. 더불어 복부를 단련시켜 복근 생성에도 탁월한 운동이지요. 천장을 보고 누워주세요. 두 다리는 모아주고 90도로 쭉 들어 올려주세요. 두 무릎이 서로 맞닿을 수 있게 해주시고 그 상태에서 허리는 바닥 쪽으로 눌러주세요. 두 손은 어깨 높이만큼 들어 엉덩이 방향으로 쭉 뻗어주세요. 턱은 들리지 않고 쇄골 쪽으로 당겨주시고 어깨가 안으로 말려있지 않게 쇄골을 좌우로 넓게 펼치세요. 팔을 뻗은 동시에 복부에 힘을 주면서 상체를 조금씩 들어 올려주실게요. 뒷목을 늘린다고 생각하고 날개뼈가 보일 정도로 들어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두 손을 위아래 조금씩 흔들어 주시는데요. 마시는 호흡에 손을 5번 펌핑, 내쉬는 호흡에 5번 펌핑하세요. 위아래로 흔드실 때는 어깨가 움직이지 않게 고정하셔야 하고 팔만 움직이셔야 해요. 시선은 허벅지 앞쪽을 바라보고 배꼽으로 바닥을 누른다 생각하고 호흡을 천천히 내뱉으면서 총 100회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운동 강도를 높이고 싶으신 분들은 다리를 90도에서 45도 사선 방향으로 조절하시면 돼요. 복부에 힘이 부족하신 분들은 목이랑 어깨에 힘이 좀 들어갈 수 있어요. 동작을 진행하기 전에 목과 어깨를 먼저 풀어주시면 좋습니다. 목에 힘을 빼고 배에 힘을 주고 버티어 동작 진행하시고요. 마지막까지 복부 힘 유지하시고 천천히 내려와 주세요. 10회씩 10세트 진행하세요. 다음 운동 동작, 상하복부를 동시에 자극하면서 복부를 탄탄하게 해주며 골반교정 및 고관절 유연성 향상에 도움이 되는 single leg stretch입니다. 더불어 신체 협응력과 밸런스 능력까지 기를 수 있습니다. 천장을 바라보고 누워주세요. 두 다리 90도로 쭉 들어 올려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허리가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꼬리뼈 말아주고 허리를 바닥에 눌러주세요. 복부에 힘 계속 쓰고 계세요. 숨을 들이마셔서 준비하고 내쉬는 숨에 그대로 상체를 올려줄게요. 들려있는 다리 중 한쪽 다리는 그대로 가슴 쪽으로 보내시고 반대쪽 다리는 내쉬는 숨에 45도 각도로 길게 쭉 뻗어주세요. 가슴 쪽으로 보내는 다리는 두 손으로 무릎을 감싸줍니다. 이때 날개뼈가 바닥에서 약간 떨어질 정도만 띄워 복부의 힘으로 상체 올려주시는 거예요. 턱은 쇄골 쪽으로 당겨주시고요. 턱 당겨서 뒷목 길게 쓰실 거고 정수리는 천장 쪽으로 바라보게 해주세요. 고개와 상체 움직이지 않아요. 다시 내쉬며 다리를 교차해 반대 다리를 쭉 뻗어주세요. 허리 뜨지 않게 배꼽 더 등 뒤쪽으로 쏙 집어넣어주시고요. 이 동작을 반복하시면 됩니다. 8개씩 총 3세트 진행하세요. 다음 동작, 크리스 크로스입니다. 상체와 하체를 동시에 교차하며 비틀어주는 동작으로 복부와 코어 근육을 강화해주고 신체 균형을 잡아주는 동작인데요. 특히 복부 밖에 위치한 내외 복사근 운동에 효과적인 운동이에요. 흔히들 말하는 11자 복근을 만드는데 탁월한 운동이죠. 먼저 천장을 바라보고 누워 두 손 깍지 껴서 머리 뒤에 가볍게 놓아줍니다. 상체를 바닥에 완전히 고정시킨 다음 숨을 내쉬면서 머리를 들어주세요. 상체는 헌드레드처럼 날개뼈가 보일 정도로 들어주시면 돼요. 이제 팔과 다리가 교차되도록 움직여줘야 하는데요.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를 오른쪽으로 비틀어주어 왼쪽 팔꿈치가 오른쪽 무릎과 만나도록 비틀어 진행하세요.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상체를 반대쪽인 왼쪽으로 비틀어주어 오른쪽 팔꿈치가 왼쪽 무릎과 만날 수 있도록 교차하세요. 상체를 많이 올리지 않고 복부에 자극이 올 정도로만 올려주셔도 효과 보실 수 있어요. 팔꿈치와 무릎뼈가 꼭 닿지 않아도 되니 골반이 한쪽으로 치우치거나 흔들리지 않게 주의하시고요. 목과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10회씩 3세트 진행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운동들은 누워서 하는 운동으로 뱃살을 제거하는 데 효과적인 코어 동작 몇 가지를 알아보았는데요. 짧은 시간만 운동해도 많은 칼로리를 태울 수 있는 운동이에요. 누워서 하는 운동은 식전 또는 식후 2시간 후에 하는 것을 추천드리며 무리하지 않고 내가 가능한 범위 내에 동작을 진행해도 충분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매일 따라하는 꾸준함이라는 것 잊지 마세요. 매일 5분 10분씩 꾸준히 따라하셔서 건강하고 이상적인 몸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쉽다 건강에서 준비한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